조는 거야. 우리 프린스는. 프린스는 귀가 안 서도 나름대로 좀 두상에 비교를 하면 좀 멋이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좀 제가 클로즈업을 해서 확대를 해서 보는, 보여드리는 건데, 봐, 이렇게 생겼어요. 우리 프린스가 반듯합니다. 사지 구성도 그러고. 자, 니들 기다리고 있었나? 건빵을 먹고 할배가 볼일을 봐야 되겠다. 니들 건빵 주고. 이, 이, 이 머리통 옆으로 뻐그러져서 굵은 거 봐. 눈에가 너 저 졸음이 왔어. 이거 봐. 정신 바짝 차려. 이거 봐. 이거 봐. 응? 이거 봐. 영산아, 하랑이, 햇님이, 얘는 <clears throat> 둘리 그래요. 저기 저 목태를 이따가 하나 온 거를 하랑이를 채워줘야 될 것 같아요. 하나. 오늘은 넉넉히 다섯 봉다리 줄 생각이에요. 다섯 봉다리 주고. 실컷 먹으라고. 그래도 순식간이지. 네 개째, 다섯 개. 이거 먹고 물 먹으면 배불러요. 사람도 그러지만 개들도. 우리 저, 저 프린스 꼬리 좀 봐줘. 여름이 꼬리. 잘 먹네, 둘리. 둘리 꼬리는 저렇게 말렸어요. 어, 저렇게 저런 식으로. 어. 몸통 쪽으로 말린 게 아니라 꼬리가 싹 감아 돌려서. 둘리 꼬리하고 우리 저, 저, 예, 예, 예. 강산이 꼬리하고 비슷하지. 강산이 꼬리 말린 거하고. 약간 지금은 풀려 있어서 그럴게, 강산이. 없다! 다섯 개 다 먹었네. 빨리 와! 이리 와! 움직여보자. 먹었으니까 움직여야지. 니들 산에 갈 건데 좀 이따가. 원투의 프린스는 먹성이 좋아요. 다른 애들도 그렇지만은 저기 견사에 가면 큰 놈들 것도 먹고 막 등치가 있어서 그런지 먹성이 좋아서 그런지 알 수가 없어. 그렇습니다. 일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어.